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3년 한 해 운세를 알아보는 시간으로서 그 네 번째로 토끼띠 여러분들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25세 기묘년생 토끼띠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운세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밭두렁을 뛰어다니는 황금 토끼의 그런 형국이죠. 태산을 진압할 수 있을 만큼 용기가 있으나 감성만 <laughs> 매우 예민할 뿐 매사를 착수할 때 생각이 너무 많아 머뭇거리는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태생은 남달리 감성이 예민하고 자존심 또한 강하여 타인과 융화가 힘든 일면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자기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여 아나무인격으로 내려다보는 기질이 있어서 본인은 고독에 빠지기 쉬운 일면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직업은 그 교육학, 법무관, 군인, 종교가, 비행사가 적격이겠지만 남에게 지배당하기 싫어하는 성격이므로 자유업이나 농산업 등이 적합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지닌 기묘생 여러분들의 올 한 해 운세는 한마디로 매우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울타리를 벗어나려고 하는 시기이므로 마음이 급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그런 옛말이 있듯이 천천히 잘 서두르지 말고 하셔야겠습니다. 돈을 벌고 싶으면 어렵지 않게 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성교제 또한 무리가 없는 시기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성실하게 미래를 준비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남녀 모두 공무원 등 공공기관 시험에 합격할 운도 들어 있습니다. 올해는 5월은 재물이 생겨나는 달이니 운이 좋은 때입니다. 9월은 부모와 어른의 도움으로 확실한 문서를 취득하게 됩니다. 12월은 의식주가 모두 풍족해지는 그런 한 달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점 잘 미리 기억하셔서 행복하고 즐거운 2023년 보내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37세 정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의 2023년 운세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달빛에 나온 붉은 토끼의 그런 형국으로 볼 수도 있죠. 성품은 기질이 있어 외면은 온순한 듯 하면서도 저돌성이 있고 늘 기회를 엿보며 마음속으로 뜨거운 욕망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뇌는 천재적인 면이 있어 남달리 비상하고 선견지명이 있으며 항상 남보다 앞서가려는 생각 때문에 마음을 초조하게 졸여 때로는 광인과도 같은 기지 발동을 하고 늘 동분서주하는 그런 운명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인정이 많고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성공도 빠른 편이나 그 지속성은 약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 태생은 분수만 잘 가다듬는 수행을 하신다면 복록은 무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지닌 정묘생 토끼띠 여러분의 올 한 해 운수는 한마디로 길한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황에 대처하는 그 순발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임기응변 지혜가 본인의 지위를 공고히 해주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 실업자이신 분들은 직장을 얻게 되는 때이기도 하고요. 직장인들은 승진과 영전이 기다리겠습니다. 사업가는 직원들을 관리를 잘 하시지 않으면 마음 아픈 일을 또 혹 당할 수도 있겠으니 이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하셔야겠습니다. 미혼 남녀의 경우 재산과 신분을 보호하는 결혼은 실패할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으니 기억하셔야겠습니다. 4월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새로운 세계에 진입하게 되겠습니다. 8월은 재물운이 상승되는 시기입니다. 11월은 승진운, 또 취임운이 좋은 한 달이 되겠습니다. 이 점 잘 기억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 보내시기를 정묘년 토끼띠 여러분들에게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49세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의 2023년 운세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봄날 양지 바른 밭에 나온 푸른 토끼의 형국으로서 주위에서 사랑을 받아 운세 또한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막 추운 겨울이 가고 바야흐로 따뜻한 그런 봄을 맞아 얼었던 대지가 햇볕을 받아 서서히 녹아가는 해해 때이므로 평온함을 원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양으로는 온순하고 연약한 듯해 보이지만 높은 이상과 욕망이 도사리고 있어서 언젠가는 무사람들을 호령할 수 있는 그런 운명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구력만 기른다면 크게 복덕을 누릴 수 있는 대길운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나아갈 때는 오직 골수로 앞뒤를 가리지 않고 매진하는 형이라 지나칠 땐 좀 독선적인 면 때문에 실패하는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지닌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의 한 해 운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좀은 좀 운세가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게 도움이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사업가는 동업자가 생겨날 수도 있겠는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귀인이 찾아오는 한 해입니다. 다만 기혼분들은 부부관계가 틀어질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겠으니 외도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병치레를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니 건강관리에 유념하셔야겠습니다. 7월은 부모로부터 귀한 문서를 얻을 수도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8월은 지인과 친구가 본인에게 힘을 실어주는 그런 때로 볼 수도 있겠고요. 11월엔 독선으로 운이 많이 떨어질 수도 있겠으니 주의하여야겠습니다. 이 점 미리 잘 기억하셔서 2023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를 을묘년 토끼띠 여러분들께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61세 계묘년생 토끼띠 여러분들의 올 한 해 운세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덮인 겨울 산야에 나온 검은 토끼의 형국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난세에 대처할 수 있는 무한한 능력의 소유자로 매우 총명하고 천품적으로 인기를 타고난 까닭에 많은 사람들의 그 사랑을 한몸에 받게 되는 운세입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그 마음속은 매우 여리며 의지가 결여되어 있으므로 한 가지 일에만 전념하지 못하는 그런 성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 마음은 착하지만 마음 한 구석에는 음악한 기운이 한편으로 숨어있어 언제든지 사나운 표범으로 돌변할 수 있는 기질을 갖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성질은 활발하고 마음은 열정적이지만 내성에 강한 고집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에는 급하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은 평범한 성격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지닌 계묘년 토끼띠 여러분들은 2023년은 한마디로 좀 운수가 떨어지는 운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환갑이 되는 시기라 새로운 일에 뛰어드는 한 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의욕이 충만해지는 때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사업은 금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하는 일에 집중하고 유의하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직장인분들은 새로운 사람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넓은 마음으로 지내지 않으신다면 자리가 위태해질 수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남자의 경우 기존 주택 외로 부동산을 상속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랜 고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은 병이 낫는 한 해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4월은 새로운 부동산을 취득할 수도 있는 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7월은 그동안의 노력과 능력만큼 나에게 보상되는 시기입니다. 12월은 오래된 친구를 너무 믿지 말아야 되는 때입니다. 이 점 미리 기억하셔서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2023년 보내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73세 되신 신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의 한 해 운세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얗게 서리가 내린 계곡 사이를 뛰어노는 백토의 형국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소박하고 무난한 성격이지만 침착성이 부족한 까닭에 일의 진행에 가끔 생각이 차질을 빚어 결과가 시원치 않음을 통감하게 됩니다. 따라서 실천보다 말이 앞선 모습으로 자신이 한 말의 책임을 회피하는 습성도 있습니다. 천품은 꽃 속에서 노는 나비와 같이 한가한 듯하지만 성미가 급하여 제 스스로 일을 찾아 분망한 그 나날을 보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고로 이 태생은 노년의 안정적인 삶을 위해 젊어서부터 말년을 대비하는 인생 용사를 그야말로 잘 지어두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지닌 신묘생 여러분들의 2023년은 한마디로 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권력욕이 살아나는 때입니다. 복권, 증권, 경마 등에도 관심이 가는 때입니다. 남자의 경우 돈 문제로 머리가 아플 수도 있으니 항상 유의해야겠습니다. 건강은 조금 나아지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지병이 있으시다면 많이 좋아지시겠습니다. 자식과 손주들은 생각하신 만큼의 일들이 이루어져 그로 인해 행복해지겠습니다. 5월은 귀인의 도움으로 좋은 문서를 얻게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9월은 재물운이 상승되는 그런 시기의 달이고요. 10월은 망신당할 일이 생겨날 수도 있겠으니 쓸데없는 행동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 부분 기억하셔서 행복하고 행운 가득한 2023년 보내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3년 토끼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좋은 부분은 도 있고 좋지 않은 부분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늘 말씀드리듯 운세는 너무 맹신하시는 것보다는 안 좋은 것은 미리 알아둬서 조심히 피해가시고 좋은 일은 더욱더 행복해질 수 있게 만드시는 데 신경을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점 미리 염두에 두시고 행운 가득한 일만 함께 하시기를 토끼띠 여러분들에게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다음 시간에 용띠 여러분들의 2023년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복 많이 받으세요.